지금 아침인데 어디 가냐면 형원이 웰라쥬 포카 받으러 <laughs> 올리브영 가야 돼. 근데 그 웰라쥬가 랜덤이거든요? 그래서 겉에가 다 가려져 있다 해서 직원분도 모른대요. 그래서 일단 두 세트 살 거긴 한데, 그래서 직원분한테 한번 그걸 물어봐야 돼요. 살짝 까서 중복인지 <laughs> 확인해달라고 뭐라 해야 돼? 연습해야겠다. <laughs> 뭐라 해야 되지? 혹시 열어서 중복인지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 <laughs> 나당. <laughs> 아, 피곤해. 저 ENTP인데 낯을 좀 가려요. 아씨, 심장 토할 것 같아. 진짜 개떨린다. 웰라쥬. 웰라쥬. 어, 씨발, 키스할 뻔했어. 이거 혹시 포토카드 형원 하지 마세요.
잠시만요.
저 카드 근데 하나만 받는 거예요. 네? 카드 하나만 받는 거예요. 이거 확인해달라 하려는데.
내가 어떻게 서로 하는데? 어? 내가 질 것 같아? 가위가위보!
어? A 세트다. 근데 교환이 될 것 같아서. 아, 똑같은 거다. 아, 근데 이거 다른 거 바꿔달라기 그렇. 아, 망했어. 짠. 지금 비스트 모드 듣고 있어. 잘 자. 제가요, 주문 제작 케이스를 시켰어요. 근데 망한 것 같아. 공짜, 뭐지? 배송비만 받고 하는 거라서 해봤는데, 아씨, 근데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나왔어. 아, 망했다. 내가 이렇게 했다고? 아닌데? 한번 그래도 껴보자. 원래 여기 안에 사진 넣으려 했는데. 근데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니야. 아이, 귀엽긴 한데 이거 도안은 어디였지? 누가 올려준 거 썼는데. 이분이 올려준 거였어. 그래서, 근데 사진을 한번 넣어볼까? 있는 거? 이것들 잘라서 넣어볼까? <laughs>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기도. 이거랑 진짜 왜 이렇게 더럽지? 책상이?
괜찮은 것 같아. 난 장발 형원이 좋아하니까. 여러분 hi. 여기가 어디냐면 그 원래 찍던 책상이 아니라 그 침대 앞에 작은 책상 하나 있거든요. 그 침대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산 책상이라서 한번 여기서 찍어보려고. 오랜만에 포카를 샀어요. 제가 포카 욕심이 별로 없어서 그냥 예쁜 거 보면 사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냥 서치하다 예쁜 게 보여서 샀습니다. 근데 무슨 포카인지 모른다. 조심해야 돼. 왜냐면 이거 하다가 <gasps> 아, 씨발. 귀여워. 제 아는 몬베베가 콜레트북을 만들었거든요. 귀여워요. 그래서 샀습니다. 예수북이에요, 예수북. 헐, 특전 있네. 이게 몇 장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바인더가 질렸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게 여기 눌릴 수도 있대, 잘못하면. 그래서 바꿀 생각이었는데 특친이 만들어서 이걸로 쓰려고 합니다. 이걸 넣을지 아니면, 아 잠깐만요. 사진 좀 몇 개 다 가져. 제가 원래 비공굿이 하나도 없는데 저번에 몬베베 언니가 제가 비공굿 같은 거 하나도 없다니까 보내줬거든요, 몇 개를. 그래서 이것도 다 언니가 보내준 거란 말이에요. 이거 귀여운데? 헉, 이거 낼까 아니면 이거 낼까? 어? 아, 이거 누르려면 잘라야 되는 것 같은데? 마음 아프지만 어쩔 수 없어. 진짜 포카를 자를 순 없잖아. 그냥 이거 넣을게요. 응, 한번 넣어볼까? 한번 넣어볼게요. 있는 것들. 옮길게요. 우선 다 꺼내고. 그리고 이게 안 좋은 게 전 두 장씩 넣는단 말이에요. 아씨, 그래, 이게 잘 안 빠진다고. 이 슬리브가 잘 안 빠져요. 웰라쥬 교환기 왔다고. 한번 봅시다.
에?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잘 먹은 줄. 아, 맞다, 여러분. 저 네일 바꿨어요. 션우 오빠 같은 곰돌이. 길게 하고 싶었는데 제 손톱이 약해져서 부러져가지고 그냥 짧게 했어요. 그냥 짧게 해도 귀여운 거. 아, 이거 어떻게 뜯어? 빨리 형원이 보고 싶어. 아, 개 이뻐. 아, 이거 진짜 이뻐. 블루컵. 귀여워. 야, 내가 자리를 빼놨다고. 웰라쥬 형이 널. 근데 확실히 A세트가 내 스타일이긴 하다. 아, 근데 좀 너무하던데? 그 온라인에서 산 사람들 다 B 나왔던데? 난 A 내가 뽑아서 진짜 다행이야. 차라리 중복으로 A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여러분, 택배 왔는데 일단 이거부터 깔게요. 이거는 뭐냐면 그 스냅스에서 무료 키링 진짜 자주 하잖아요. 스냅스에서 제값 주고 키링 뽑는 건 바보야. 어쨌든 그래서 11시 30분에 부랴부랴 제작 넣은 거거든요. <laughs> 귀여운데? 와, 진짜 귀여운데? 얘봐요. 나 이렇게, 어머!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 개 귀여워. 와, 나 이거 진짜 빨리 뽑으려고 그냥 사진 그냥 최대한 귀여운 거 생각나는 거 빨리 뽑은 거거든요. 바로 누끼 따서. 오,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제 에어팟 케이스인데 여기다 달아줄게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달고 다녀야겠어. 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그리고 이건 뭐냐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라메코라고 버섯 모양 캐릭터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머! 귀여워. 엄청 싸게 파시는 분이 있어서 샀단 말이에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긴 애거든요. 이렇게 생긴 버섯 모양 캐릭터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때문에 샀어. 이걸 딱 달아야지 같이. 이거 형원이 버섯같이 나왔잖아요. 약간 잘 어울려. 이 캐릭터가 이제 잘 안 구해져요. 왜냐면 제가 최근은 아니지만 작년에 일본 갔을 때도 이 캐릭터가 잘 안 보였거든요. 일본에서. 제가 그렇게 잘 찾아다닌 건 아니었지만 뽑기샵 같은 데 가면 하나쯤 있었는데 없더라고요. 작년에 갔더니.
귀엽고. 귀엽죠? 아, 진짜 귀여워, 근데. 이렇게. 귀여워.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 이 라메코를 사면서 뜨는 것들 좀 잠깐 봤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키티 스트랩이 있는 거예요. 제가 키티에는 관심이 없는데 아, 괜히 갖고 싶은 거예요, 보니까. 근데 봤더니 거북이를 타고 있는, 어머, 이렇게 귀여운 걸 보내주시네? 거북이를 타고 있는 키티 스트랩이 있는 거예요. 거북이 하면 또 우리 형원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로 샀지. 이것 봐. 거북이를 타고 있어서 샀어요. 형원이 생각이 나서. 포카가 왔는데 이거는 친구가, 우리 평베베 햄프씨가 앨범을 깠는데 형원이가 나온 거예요. 근데 형원이가 나왔으면 날 줘야지. 형원이 집은 우리 집인데. 그래서 제가 데려왔습니다. 아씨! 아, 뭐야 이거. 하나 당황스럽네요. 아, 뭐냐고. 내가 내 이름을 박아버렸어. 아, 이것도 주셨네요. 아, 개 이뻐. 와우. 이뻐. 애기다, 애기. 소개해주세요. 짭베베 개미씨.
<laughs> 내 소개를 해놓고 하라 그러면 <laughs>
왜 덕질을 지금 못하시는지 알려주세요. 남자친구 때문이라고 빨리 말해.
남자친구 때문이야.
<laughs> 맞잖아.
제가 구속당하고 있어요.
<laughs> 헤어져. 난 용서할 수 없어. 어제 근데 진짜 좀 화났어.
덕질 통제. 왜?
남자친구 때문에 덕질을 못한다는 그 사실이.
나도 화나. 늘 화나 있어. <laughs> 늘 화나 있어.
어떡해? 왜? 왜 그러는데? 왜 안 된대?
어? 너무.
아, 이거 뭐 뚫린다고?
그니까, 아니, 그니까 어떻게 말해.
아, 진짜.
그게 이유인데. <laughs> 삐처리해줘.
누가 제일 좋은데?
나?
응.
아, 근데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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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어.
아,
지금은 누가 좋은데, 그럼? <laughs> 매일매일 바뀌면.
그냥 지금은 창균이가 제일 좋아.
창균이. 나도 창균이 좋아해.
지금은 진짜 너무 귀여워서 갖고 싶어.
왜냐면, 맞아. 아!
항상 이제 창균이랑 민혁이 사이에서 <laughs> 이러고.
민혁이가 약간 입덕문을 여는 멤버고.
맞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얌미. 냠냠. 힘들게 구했거든요, 여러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나 이렇게 이런 뽁뽁이 처음 봐. 빨리 얼굴을 보여주세요. 우와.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사자인 줄 알았어. 와. 아우, 너무 예뻐. 여러분, 개 이쁘죠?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이뻐, 진짜. 어? 아씨, 아씨, 포카짜는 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와. 어. 아, 와, 인간 톰 브라운, 인간 톰 브라운이다. 앙, 앙, 앙. 너무 예뻐. 여러분, 제가요, 이게 사실 예전에 서치하다가 그 한참 입덕하고 포카 살 때 서치하면서 보고 너무 예뻐서 다음에 보면 사야지 이랬단 말이에요. 왜냐면 포카 이름을 모르니까 내가 따로 찾아볼 수가 없어. 그냥 그리고 딱히 갈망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아 예쁘다 다음에 보면 꼭 사야겠다 이러고 있다가 이번에 서치하다가 봐서 바로 연락을 했단 말이에요. 제발요, 저 아니면 안 돼요 이러면서 연락을 했는데 이미 거래 중인 사람이 있다고. 그거 거래가 안 되면 연락을 주겠대요. 근데 보통 거래 되잖아요. 그래서 아씨 망했다. 아 망했다. 아 망했어 이러고 있었는데 연락이 안 되셨나봐요. 그래서 제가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제가 예쁜 거 보면 사잖아요. 시세 같은 걸 몰라요. 그냥 올라오면 사는 거야. 그냥 예쁘잖아. 그냥 형원이 예쁜 포카 다 팔아주세요. 제가 제 돈 다 가져가세요. 제가 다 살 테니까 올려만 주세요. 맞다, 여러분 보여드릴 거 있어요. 짠. 귀엽지? 아니 이게 사실 제가 형원이를 개구리보단 거북이로 생각을 하긴 했지만 길 가다 봤는데 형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귀여워서. 근데 진짜 개 귀여워. 그리고 뭐라 해. 이 꽉 찬 볼이 그냥 완전 채영원이라니까? 채영원 볼 빵빵하잖아요. 둘리잖아. 이게 완전 채영원이랑 똑같다고. 아 정말.